비자림.
저는 워낙 습기를 참
이야이요.
비자 열매는 뭐 하는 거야?
뭐 기름 있는 것 같던데? 비자유? 저기 써있을 거야. 으름덩굴. 으름, 날씨 좋다.
음, 엄청 엄청 좋겠다. 음, 아우, 엄청 오래돼가지고.
그러게.
이렇게 됐네.
커. 저게 뭐야? 철쭉 아니야? 능수화?
연상.
연산홍? 천년의 숲 비자림 입구가 보입니다.
춥지는 않네. 어제보다 더 추워.
응, 온도는 높은데 어, 오늘 바람이 많이 분다 해서
바람이 좀. 천년 기념물이래.
평들이
얼마나 그 식수가. 응.
입구.
아유, 수도권에 나와.
<laughs> 천년의 숲 비자림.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음.
음, 여긴 그늘이 있어서 너무 좋아. 새소리도 좋고. 왜, 두, 왜 뒤돌아보죠? <laughs>
어, 여기 길로 내가 말았어.
뭐 얘기해 주려고? 얘기해.
여기 이렇게 둘이서 딱 걸어가면서 손 딱 잡고 걸어가다가 살짝 쳐다보면 사진 찍으려고 그래.
응. <laughs> 그렇겠네. 뱀주의.
뒤에서 이제 찍어줘야지.
뱀주의. 그치. 어, 너무 예뻐. 여기는 좀 습하고 아침에 안개 꼈을 때 이슬 막 내리면 우비를 줬어.
응. 응.
지금은 주는지 모르겠는데 아침에 오면 우비를 주거든?
응.
왜냐면 어, 이슬빵 엄청 엄청
이런 데서 이슬 빵을
그게 너무 좋았어. 그때 새벽에 왔을 때.
음. 음.
살짝 비 올 때 오면 진짜 좋아.
안개 끼면서 피우면 더 웅장하겠네.
음, 진짜 너무 예쁘다.
음. 뱀, 뱀 다닌 거.
뱀쥐.
진짜 많네.
뱀이다.
아, 진짜
뱀이다. 몸이 좋고 맛도 좋은 뱀이다. 오, 바람소리. 아, 너무 좋아.
얘는 땡연으로 속을 채워줬네.
음, 무너지지 말라고. 이놈의 뱀은 찾지.
이렇게, 얘 무너졌네. 여기 얘가 왜 이래.
나는 비자림, 비자나무 숲지킴이.
육백십팔,
이백칠십사 년 동안 자라다가,
육백십팔 번.
아,
예. 이렇게 잘랐네.
아, 햇빛을 못 받아서 죽었구나. 대박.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손 왜 이렇게 못생겼니? 음. 그럼 좀 더 들어가서 다른 풍경을 촬영하겠어요. 안녕. 두 번째로 안녕.